안녕하세요. 널스홀릭의 권지은 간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특별한 글을 가져왔어요. 두 개의 편지인데, 하나는 제가 신규 간호사로 병원에 처음에 입사했을 때 작성했던 일 년 후 나에게 쓰는 편지고요. 또 하나는 일 년이 지나 돌잔치 때 게시판에 게재했던 저의 소감문입니다. 제가 이 편지를 아직도 잘 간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과 똑같이 신규의 입장이었을 때 당시 어떤 느낌이 들었었는지, 그리고 일 년을 버티고 나서 마음가짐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알려드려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럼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글주의. 이렇게 두 장을 가지고 왔는데요. 하나는 일 년 후에 나에게 쓰는 편지고, 하나는 돌잔치 때 제가 직접 소감문을 작성했던 겁니다. 먼저 나에게 쓰는 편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아, 너가 이 편지를 읽고 있을 때쯤이면 이제 일이 슬슬 손에 익을 때구나. 이젠 전화도 잘 받니? 매일 받자마자 선생님한테 넘겼잖아. 노티할 때도 어디에 해야 되는지, 인턴인지 레지던트인지 주치의 교수님 이런 거 구분도 못했는데 지금은 잘하고 있지? 밤늦게까지 공부 남아서 하고 새벽 일찍 깜깜할 때 춥고 어두운 길을 홀로 나설 때면 정말 외로웠지. 이젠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거야. 그래도 일 년 버틴 거 정말 나 스스로도 자랑스럽고 대견하다. 부모님도 항상 나 자랑스러워하고 어디 가서 우리 딸 대학병원 간호사라고 자랑하고 다니실 거야. 지금처럼 잘 견뎌왔듯이 앞으로도 힘들겠지만 좀 더 쭉 버티자. 이 시기쯤이면 신규들도 들어와 있겠다. 지금 내가 신규 간호사인데 신규가 들어온다는 이야기하니까 실감도 안 나고 이상하고 신기하다. 신규한테 잘해줘. 나도 지금 너무 힘든데 그 친구들도 똑같을 거야. 근데 내가 이 편지를 읽을 수 있을까? 지금 오늘 이천십육 년 사월 십사일 오후 일곱 시인데 얼른 성장해서 딱딱 잘했으면 좋겠다. 미경이랑 은혜도 함께 잘 다니고 있지? 앞으로도 계속 힘내고 그만두지 말자. 여기보다 더 이상 가까운 병원은 없어. 그냥 쭉 계속 일해. 적금 이제 일 년 남았는데 이천십팔 년에 더 연장하고 돈 많이 모으자. 아무튼 일 년 동안 수고했고 앞으로도 화이팅해. 수고했어. 잘했어. 앞으로 더 열심히 배워서 베테랑 되자.
아, 신규 간호사분들 진짜 공감하지 않으시나요? 저는 이 편지를 아직도 언제, 어디서, 어떤 자리에서 썼는지까지 기억이 너무 생생해요. 이날 저희 병원에서 저녁 시간이라서 맘스터치에서 주문한 싸이버거 세트를 주셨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진지하게 이거 쓰느라고 집중하느라 싸이버거 먹지도 않았어요. 다 쓰고 먹었어요. 여기 편지 보면 여러분들도 엄청 똑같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일은 너무 어렵고 선배와의 관계도 어렵고 적금은 들어서 그만두지도 못하고 힘드시죠, 여러분? 그래도 저도 이 편지를 쓰고 일 년 후였던 이천십칠 년에 받았잖아요. 여러분들도 진짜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하루하루 일하시다 보면 어느새 일 년이 다 되어가고 밑으로 후배가 들어올 날이 다가올 겁니다. 네, 다음 글은요. 제가 병원에서 드디어 일 년을 버티고 돌잔치를 할 때 게시판에 붙여놓았던 글인데요. 되게 이쁘게 이렇게 꾸며놨었어요. 사실 병원마다 돌잔치를 해주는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어요. 병원에서 진행하는 돌잔치라는 게 신규 간호사가 병원 생활을 일 년을 잘 버티고 나면 축하한다는 의미로 진행하는 간호부의 큰 잔치거든요. 아무튼 제가 어떻게 마음이 달라졌는지 이것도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떨리는 마음으로 땡땡 병원에 입사하여 첫 발을 내딘 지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사회생활의 첫걸음을 바로 이곳에서 시작한 것과 돌잔치를 하는 날까지 열심히 달려왔다는 생각을 하니 저 스스로 대견하고 뿌듯합니다. 힘들 때마다 영혼까지 짝짝꿍 잘 맞았던 우리 동기들이 있어서 끝까지 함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시간이 차차 지나면서 저희에게 마음을 열어주시고 밥은 먹었니 하며 따뜻한 말과 함께 간식을 손에 쥐어주시는 선배 간호사 선생님들에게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직 제가 선생님들처럼 일을 완벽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얼른 일을 더 잘해서 선생님들 오프 많이 가져가게 해드릴게요. 잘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신규 간호사 사직률 영 퍼센트인 이유가 모두 선생님들 덕분입니다. 제가 당시에는 저희 동기들이 다 그만두지 않아서 신규 간호사들이 다 이직하지를 않았어요. 그만두지를 않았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면담 때마다 찡찡대서 힘드셨을 우리 수간호사 선생님, 저를 꽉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병동에서 더 크게 성장하고 후배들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똑똑한 간호사가 되겠습니다.
네, 일 년을 버틴 제 자신이 정말로 뿌듯했나 봐요. 저는 신규간호사 때 무조건 일 년만 버텨야지, 일 년만 버티고 나갈 거야 이런 생각을 매일매일 했어요. 왜 일 년이냐면요. 다른 곳으로 가더라도 일 년이라도 최소 경력이 있어야 한다고 그렇게 들었거든요. 병원이든 다른 산업체든요. 어설프게 뭐 육 개월 일하고 그만두면 이도저도 아닌 경력이 된다고 해서 저는 정말 이악 물고 힘들어도 버텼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지금 말씀드리자면 일 년은 진짜 최소고요. 적어도 삼 년, 사 년 정도의 경력은 있어야 아, 일 좀 해봤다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암튼 근데 일 년은 훅 지나고 벌써 이만큼까지 일하고 있네요, 제가. 그리고 내용 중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선배 간호사들이 이제 마음을 열어주었다라는 표현을 제가 했는데요. 생각해보면 당시 제가 신규로 갓 입사했을 때에는 선생님들이 막 그렇게 살갑게 대해주시진 않으셨어요. 그냥 정말 선배 간호사의 모습? 뭐 자꾸 신규들이 힘들어서 나가고 하니까 아마 그러셨던 것 같아요. 또 얘도 금방 나가겠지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 그랬던 게 아닐까 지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도 언제부턴가 선생님들이 마음을 좀 열어주신 것 같은데 그게 언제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냥 매일매일 일하면서 매일 초췌한 모습도 보고 힘들어하는 모습, 웃는 모습, 뭐 모든 면을 다 보니까 아마 익숙해지고 정도 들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제가 두 개의 글들을 읽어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버텨서 여기까지 왔듯이 여러분들도 일 년이든 오 년이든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더 버티고 차차 적응하시면 정말 언젠가는 조금 아주 조금이라도 나아질 때가 올 거예요. 선배 간호사가 옛날에 저한테 작은 쪽지를 주신 적이 있어요. 거기에는 제가 방금 했던 말이 그대로 써 있었어요. 신규라서 힘든 거다. 조금만 더 버티면 일이 좀 편해질 거다. 힘내라. 이렇게 저한테 종이를 주셨었거든요. 모든 선배가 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제 말도 믿으시고요. 여러분들도 선배가 되었을 때 후배들에게 똑같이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자존감을 높여드릴 말을 하자면 우리 신규 간호사 선생님들이 힘들어한 이유는 환자를 생각하는 진정한 간호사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를 위해 힘든 일도 하고 어려운 일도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없으면 환자들을 누가 케어하겠어요? 정말 환자 다 버리고 잠수 타거나 뭐 응급사직하거나 그러지는 않으실 거잖아요. 물론 절대 그래서도 안 되고요. 여러분들은 정말 값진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제 말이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는 신규 간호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안녕!